네, 많은 분들이 큰 길로 그냥 지나가 버리거든요. 여기는 숲 속에 있는 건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늘 속이 먼저 핀다고. 여기는 나름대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오시면 그냥 사람들 많이 가는 그 길 말고 공원처럼 이렇게 길이 잘 돼 있어요. 예. 저쪽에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한번 이쪽까지 둘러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주 생동감이 넘칩니다. 그리고 좀 많이 폈어요. 이 안 일대가 완전 빨간 양탄자가 깔리거든요. 그냥 막 지나가지 마세요. 마시고 이 길을 좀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별로 없네 하고 그냥 가버리거든요. 요 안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구에서 들어와서 그 연못에 있는 숲속 길로 이렇게 쭉 오시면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요때가 굉장히 이쁘고 아마 내일이면 엄청나게 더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기는 이쁘잖아요. 꽃은 피는 것, 피기 전 이때가 제일 이쁘고 시들 때는 조금 덜 이쁘기는 합니다. 그래도 나름대로의 씨를 맡고 맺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주말에 오셔도 괜찮은 선운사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가 아침에 오면서 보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